맑게, 더 깨끗하게, 좋은 원료, 좋은 기술만이 만들 수 있는 나뚜루. 어머, 가까운 편의점에서 즐기세요. 나뚜루.
엔크린 가득?
네. 어머, 생일이시네요. 생일 축하합니다.
에스케이 주유소엔 내 여자가 있다.
기분 좋은 관심. 보너스 카드.
소리가 사라진 세상. 부드럽게 달린다. 솔루스 컴포트.
우리 자리가 아니잖아. 괜찮냐?
젊음, 지킬 것은 지킨다. 박카스.
어떤 만남의 순간에도 언제나 최고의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하이모. 제 머리가 하이모입니다.
사람을 더 가깝게, 생활을 더 편안하게, 삼성이 디지털 경영으로 만들어갑니다. 밀레니엄 프론티어 삼성.
이렇게 많은 우유 중에 왜 아인슈타인 베이비가 돋보일까요? 천연 디에이치에이, 까다로운 품질 관리, 어린이를 위한 우유니까요.
아인슈타인 베이비.
나 같으면 벌써 바꿨다.
어, 처음 보는 시스템인데 겁낼 거 없어. 응? 더 빠르고 강해야 했어. 드림시스, 네가 필요해. 꿈은 반드시 실현된다.
삼보 드림시스.
치아를 팔십 세까지 이공팔공. 건강한 치아는 평생 지켜져야 합니다. 덴탈 클리닉 이공팔공 치약.
난 지성으로 뭉쳤다. 난 건성으로 살았다.
문제는 투에이케이.
내 피부엔 내 지오.
더 투명해진 지오 E 플러스.
인터넷 세상을 평정하기 위해 그들이 온다. 인터넷 드림팀 조인스 닷컴.
당신은 지금 인터넷 중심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환영합니다. 천리안 돌아왔네 이커머스 대한민국 인터넷 중심 데이컴.
면 꽃이 커져요.
해를 가려주면 꽃이 빨리 피죠.
함께하면 즐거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이클럽.
우리에겐 제크가 있다. 또 다른 나, 제크.
한여름에 흰 눈이 펑펑.
에어컨을 아신다면 위니아입니다.
누군가 내게 말했어.
이건 바로 내가 세상을 당당하게 살 수 있도록
내게 힘을 주는 나의 엘지 카드야.
엘지 카드.
여자가 감추고 싶은 건 세월의 흔적만은 아닙니다. 모공의 흔적까지. 퍼미니쉬 엘에스 팔팔육오. 작은 모공이 아름답습니다.
영원한 인연 골든 듀.
<laughs> 네, 맘마큐로 키우는 똑소리 나는 엄마들이 점점 늘고 있어요.
아빠보다 더 똑똑하게.
맘마큐로 아직도 안 바꾸셨어요?
도대체 어디가 제일 싼 걸까? 누가 나 대신 찾아줄 수 없나?
쇼핑 전에 둘러보는 가격 비교 사이트 오미.
인터넷 휴대폰으로도 오미를 만난다.